오늘은 근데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학교에 갔는데 학교 수업이 끝나고 다른 수업 들으려고 이렇게 이동하는데 어떤 두 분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 오, 선바다 선바 이러시는 거예요. 근데 그 옆에 있는 분이 야, 저 사람 학교에서 아는척하지 말라 그랬어 <laughs> 이러고 쑥 지나가더라고. 그래서 나 길 가다가 그 소리 듣고 나도 길에서 빵 터졌어요. <laughs> 야, 저 사람이 학교에서 아는척하지 말라 그랬어 이러고 쑥. 되게, 근데, 되게 웃겼어. <laughs> 말을 굉장히, 내가 한 말을, 잘 들어주시는구나. 그러니까요. 근데, 아직, 그러니까, 되게 근데, 이렇게 또 하니까 내가 굉장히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내가 정말 말 실수를 했구나. 아, 그러면 안 되는 거구나. <laughs> 그러지 말아야겠다. 그 소리를 딱 들으니까 웃기기도 웃긴데 뭔가 약간 충격을 받았어. 아, 이거 좀 뭔가 잘못됐다. 아, 이거 뭔가 문제 있다, 이거. 아는척 해주길 원하냐고요? 아, 그러면 또 이럴 거잖아요. <laughs> 지나가면서, 야, 저 사람 자기 보면 아는척 해달래. 이러면서. <laughs> 그냥 모든 상황에 대해서 노코멘트가 답인 것 같아. 노코멘트가 답이다. 이렇게 또 멀리서 지나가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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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자기 보면 아는척 해달라 그랬어. 이러면서. <laughs> 근데, 그러고 나서 이따가 인사했어요. 그러고 나서 <laughs> 되게 멀리서 인사했어요.